하나님, 제가 여기 있어요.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그때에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이사야 6장 8절 말씀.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이 어디를 가기 위해서 이 전철을 탔습니까? 여러분의 가시고자 하는 목적지가 있듯이 여러분의 삶의 목적지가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고 계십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하나님께로 올 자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하지만은 죄로 말미암아 돌아갈 수 없게 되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해야지
전선, 할아버지가 뭐 하시는 거예요?
쉿, 조용. 전도하시는 것 같아. 우리 잠시 한번 들어보자.
불행하게 만듭니다. 죄가 인생을 저주 아래 살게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 용서받아야 저주가 떠나가고 죄 용서받아야 행복이 시작이 됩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너무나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독생자 아들 예수를 십자가에 죽이면서까지 여러분의 죄값을 담당해 주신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을 깨닫고 가까운 교회로 가셔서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시고 천국의 삶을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이 전단지는 사람이 태어나서 죽음 이후에 천국과 지옥까지 만화로 잘 설명해 져 있습니다. 여러분이 가시면서 천천히 읽어보시면.
저 할아버지는 부끄럽지 않나 봐요. 나는 절대 못해. 부끄러워서 절대 못해.
얘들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전도는 우리의 사명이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너희 뭐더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증인이 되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 전도란 말이지.
그런데 꼭 전도를 저렇게 사람 많은 데에서 해야 되나요?
꼭 그런 것은 아니지만 전도를 부끄러워해서는 안 된다는 거야.
알겠어요. 저 할아버지처럼 못하겠지만 우리의 사명, 전도를 꼭 하겠습니다. 충성! 저도요. 저도 꼭 전도할래요.
그래, 좋아. 정말 좋은 생각들이야. 역시 내 제자들이야.
뿌리.
꿈트리 친구들, 새로운 캐릭터입니다. 남유다 왕국이 제 어둠에 빠져있을 때 이사야 선지자에게 놀라운 환상이 임했어요. 바로 천상의 세계 하나님이 계신 곳의 모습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높이 들린 보좌 위에 앉아 계셨고 그 옷자락은 성전을 가득 채웠고 주위에는 천사들이 서 있었지요. 그리고 쉬지 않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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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그 찬양 소리가 얼마나 큰지 문지방이 흔들렸고 성전에는 연기가 가득했지요. 거룩하신 하나님을 뵙자 이사야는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사야는 자신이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이라는 것을 깨닫고 하나님의 영광 함께 덜썩 엎드리며 자기 죄를 고백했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이사야를 용서해 주시고 정결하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사야의 귀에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왔어요. 내가 누구를 보낼까? 누가 우리를 위해 갈까? 이사야는 주저하지 않고 이렇게 말했어요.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하나님은 부르심에 응답한 이사야에게 어떠한 명령을 했을까요? 이사야에게 명령하신 하나님의 뜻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에서 돌이키라는 회개의 메시지가 아니라 심판의 메시지였어요. 그렇다면 이사야의 순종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생각되겠지만 이사야의 심판의 메시지는 이후 포로로 끌려간 유다 백성의 회개를 이끌어내는 매우 중요한 메시지가 되었지요. 꿈트리 친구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도 우리 눈에 당장 열매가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다 하더라도 실망은 NO! 세상 끝날까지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전도자가 되길 소망합니다.
알리, 너는 직접 하나님을 만나면 어떨 것 같아?
생각해보지 않았는데 나도 이사야 선지자처럼 고개를 들지 못할 것 같아. 내가 지은 죄가 너무 많거든.
그건 나도 마찬가지야. 그럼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
그러게, 어쩌지? 우리끼리 아무리 얘기해도 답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정자에 찾아가 볼까?
좋아, 어서 가자.
Let's go! 컷!
꿈트리 친구들, 오늘의 미션을 소개하고 나온 5학년 호혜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이사야를 부르신 하나님이 저를 부르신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라는 생각을 하였습니다. 꿈트리 친구들은 어떤 반응을 할 수 있을까요? 이사야 선지자처럼 자신있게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저를 보내주세요. 라고 말할 수 있나요? 저는 아직은 자신 없지만 꿈트리 친구들도 저도 앞으로 더욱 말씀을 강하게 하고 성령 충만하여서 자신있게 답할 수 있기를 소망해 봅시다. 아멘. 오늘의 미션을 소개합니다. 오늘의 미션은 바로바로 이번 주 중에 꼭 한 사람에게 예수님 소개하기. 꿈트리 친구들은 누구에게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은가요? 대상을 정하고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을 소개할지 생각해 보세요. 전화, 팔찌 또는 그림을 그리거나 직접 만나서 소개할 수도 있겠지요? 어떤 방법으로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효과적일까요? 예수님을 전할 대상과 방법을 생각하여 직접 밴드에 올려주시면 미션 끝! 아니지요. 생각만 하면 안 됩니다. 꼭 예수님을 전해주세요. 꿈트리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예수님 생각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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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길 소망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크크.